어, 원주와 원주율을 알 수 있어요. 생각 열기입니다. 상인은 굴렁쇠를 신나게 굴리다가 문득 굴렁쇠가 한 바퀴 굴러가면 몇 센티미터 앞으로 나가게 되는지, 굴렁쇠의 둘레의 길이는 굴렁쇠 지름의 몇 배가 되는지 궁금해졌습니다. 자, 이게 한 바퀴 굴러가면은 음, 얼마나 나가는지, 또는 굴렁쇠 둘레의 길이, 이 굴렁쇠 둘레의 길이는 이 지름, 지름의 몇 배가 될까를 궁금해했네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입니다. 원의 지름을, 원의 지름을 기준으로 할 때 원의 둘레의 길이는 지름의 몇 배인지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시오. 자, 원의 지름이, 아, 원 둘레의 길이가 원의 지름을 몇 배나 해당한다. 이런 걸 구할 때는 어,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어요? 나누기를 하면 되겠죠. 몇 배가 되는지. 그래서 원의 둘레의 길이, 길이를 뭘 기준으로 했을 때, 원의 지름을 기준으로 했을 때 몇 배냐, 그러니까 나누기 원의 지름, 이렇게 구하면은 원의 지름의 몇 배인지가 나올 수 있, 있겠죠. 자, 두 번째, 원의 지름을 정확하게 잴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? 여기서 원의 지름인데 이 원의 지름을 정확하게 잴 수가 있을까요? 그냥 자로만? 음, 그렇죠. 어, 다른 도구를 이용하면은 정확하게 잴 수 있는데 자로만은 정확하게 잴 수는 없습니다. 다음, 원의 둘레의 길이를 정확하게 잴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? 자, 이렇게 원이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이 원의 둘레의 길이를 정확하게 잴 수 있을까? 예, 잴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긴 있어요. 방법은 있어요. 어떻게 하면 잴 수 있을까를 한 두 가지 정도 생각해 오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하면 잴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. 자, 원의 지름을 기준으로 할 때 원 둘레의 길이는 몇 배가 될까? 지름의 몇 배쯤 될 거라고 생각합니까? 즉 이 말은 원에 원이 있으면은 원의 지름 있죠? 이 지름이 이 지름이 원 둘레, 동그란 원 둘레의 몇 배쯤일까 어, 생각할 수 있을까? 실제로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대부분의 동그란 원은 이 지름의 몇 배가 될까? 몇 배가 될까? 경호 학생이 한번 보시면서 대략 몇 배쯤 될까? 대략 대략 몇 배쯤 될지 생각을 해서 적어 보도록 합시다.